LG 울트라PC 15 코어 i3 인텔 13세대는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인텔 i3 최신형 CPU와 8GB 램, 256GB SSD를 탑재하여 부팅 속도가 빠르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는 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, 화상회의 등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팬 소음이 거의 없고 발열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하루 종일 충전 없이 사용 가능하니 재택근무나 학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LG 울트라 PC의 깔끔한 기본 소프트웨어와 간편한 설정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